어, 안녕하세요. 저는 어, 전문예술법인 제주빌레 앙상블에서 대표를 맡고 있는 김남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우선 저희는 그 해녀 문화에 관련된 그런 관심이 있었고요. 그래서 종전에 그런 관련된 작품도 만들었었고, 그런 관심이 있다가 이천이십일 년에 해녀 문화 사업이 이렇게 공모가 나와서 저희가 지원하게 돼서 이렇게 좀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 공모 신청 사업을 봤을 때 그 해녀분들과의 일단 신뢰도도 중요하고 그분들의 또 경험도 중요했다고 생각을 해서 도내에 있는 그런 어촌계를 많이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봤는데 그 중에 좀 적극적이고 좀 활동을 좀 하셨던 분, 그 어촌계를 대상으로 저희가 찾아봤고요. 또 이렇게 연이 돼서 이렇게 같이 협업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는 바당의 딸, 넓은 바다를 품고 사네. 우리는 바람의 딸, 거친 파도의 생을 살지.
이어도 사나 이어도 사나 이어도 사나 이어도 사나.
바람 속에 태어나 파도와 함께 살아왔지. 해녀의 길을 가는 우린 제주 해녀다.
우리는 바람의 딸, 넓은 바다를 품고 사네. 우리는 바람의 딸, 거친 파도의 생을 살지.